2023년 6월 30일 116일차 사사기 7장 15절. 기드온이 그 꿈과 해석하는 말을 듣고 경배하며 이스라엘 군대로 돌아와서 이르되 일어나라, 주께서 미디안 군대를 너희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하고는 300명을 세 무리로 나누어 각 사람의 손에 나팔과 빈 항아리를 주고 항아리 안에 등불을 주며 그들에게 이르되 나만 바라보고 그대로 하되 보라, 내가 그 진영의 외곽에 이르거든 내가 하는 대로 너희도 그리하여 나와 및 나와 함께한 모든 자들이 나팔을 불거든 너희도 그 온 진영의 사면에서 나팔을 불며 말하기를 주의 칼이라, 기드온의 칼이라 하라 하니라. 이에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100명이 중간 경점이 시작되는 때에 진영 밖에 이르렀는데 그들이 막 새로 파수꾼을 세움으로 그들이 나팔을 불며 손에 있던 항아리를 부수니라. 세 무리가 나팔을 불며 항아리를 부수고 왼손에 등불을 오른손에 나팔을 들고 불면서 외치되 주의 칼이라, 기드온의 칼이라 하고는 각 사람이 진영의 사방에서 자기 자리에 서매 그 온 군대가 달려가고 부르짖으며 도망하더라. 300명이 나팔을 불 때에 주께서 그 온 군대에서 두루 각 사람의 칼이 그의 동료를 치게 하심으로 군대가 도망하여 스레랏의 벳싯다에 이르렀고 또 답밧과 아벨므홀라의 경계에 이르렀으며 이스라엘 사람들은 납달리와 아셀과 온 므낫세에서 나와서 함께 모여 미디안 족속을 추격하였더라. 기드온이 사자들을 온 에브라임 산으로 보내어 말하기를 내려와서 미디안 족속을 치고 그들을 앞질러 벳바라와 요르단에 이르는 물들을 취하라 하매 이에 에브라임의 모든 사람이 함께 모여 벳바라와 요르단에 이르는 물들을 취하고 또 미디안 족속의 두 통치자 오렙과 스엡을 사로잡아 오렙은 오렙 반석에서 죽이고 스엡은 스엡의 포도즙 틀에서 죽이며 또 미디안을 추격하여 오렙과 스엡의 머리를 가지고 요르단 저편에 있던 기드온에게로 나오니라. 사사기 8장. 에브라임 사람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미디안 족속과 싸우러 갈 때에 우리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우리를 이같이 대우하였느냐 하고 그와 심하게 다툼으로 그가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이제 행한 일이 너희가 행한 것과 비교가 되겠느냐. 에브라임의 끝물 포도줍기가 아비에셀의 포도 수확보다 낫지 아니하냐. 하나님께서 미디안의 통치자 오렙과 스엡을 너희 손에 넘겨주셨으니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너희가 행한 것과 비교가 되겠느냐 하니라.
그가 이 말을 하매 그를 향한 그들의 분노가 풀리니라. 기드온과 그와 함께한 300명이 요르단에 이른 뒤에 건너고 기진하였으나 여전히 그들을 추격하였더라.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되 나를 따르는 백성이 기진하였으니 청하건대 그들에게 빵 몇 개를 주라. 내가 미디안 왕 세바와 살문나를 추격하노라 하니라. 숙곳의 통치자들이 이르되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네 손에 있기에 우리가 네 군대에게 빵을 주어야 한단 말이냐 하니 기드온이 이르되 이런 까닭에 주께서 세바와 살문나를 내 손에 넘겨주신 뒤에 내가 들가시와 찔레로 너희 살을 찢으리라 하더라. 그가 거기서 브누엘로 올라가 그들에게도 그와 같이 말한즉 브누엘 사람들도 숙곳 사람들이 그에게 대답한 것처럼 대답하므로 그가 브누엘 사람들에게도 말하여 이르되 내가 평안히 다시 올 때에 이 망대를 헐리라 하더라. 이제 세바와 살문나가 자기들과 함께한 군대 곧 동쪽의 자손들의 모든 군대 중에서 남은 모든 자들 15,000명가량과 함께 갈골에 있었으니 이는 칼을 뺀 자 12만 명이 쓰러졌기 때문이더라. 그 군대가 안전히 거하고 있었으므로 기드온이 노바와 욕브하 동쪽에서 장막에 거하던 자들의 길로 올라가 그 군대를 치니라. 세바와 살문나가 도망하였으므로 그가 그들을 추격하여 미디안의 두 왕 세바와 살문나를 사로잡고 그 온 군대를 무찌르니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해 뜨기 전에 싸움에서 돌아오다가 숙곳 사람들에게 속한 한 청년을 잡아 물음에 그가 그에게 숙곳의 통치자들과 그곳의 장로들 77명에 대해 묘사해 주므로 그가 숙곳 사람들에게 이르러 말하되 너희가 전에 나를 비난하여 말하기를 세바와 살문나의 손이 지금 내 손에 있기에 우리가 피곤한 네 사람들에게 빵을 주어야 한단 말이냐 한 그 세바와 살문나를 보라 하고는 그 도시의 장로들을 붙잡은 뒤 들가시와 찔레를 취하여 그것들로 숙곳 사람들을 가르치고 브누엘의 망대를 허물며 그 도시 사람들을 죽이니라. 그때 그가 세바와 살문나에게 이르되 너희가 다볼에서 죽인 자들은 어떠한 사람들이더냐 하니 그들이 대답하되 그들이 너와 같아서 각 사람이 왕의 아이들을 닮았느니라 하매 그가 이르되 그들은 내 형제들 곧 내 어머니의 아들들이니라. 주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너희가 만일 그들을 살려두었더라면 나도 너희를 죽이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자기의 맏아들 예델에게 이르되 일어나 그들을 죽이라 하였으나 그 소년이 칼을 빼지 못하였으니 그가 아직 어려서 두려워하였더라. 이에 세바와 살문나가 이르되 네가 일어나 우리를 덮치라. 사람이 어떠한 것 같이 그의 힘도 그러하니라 하니 기드온이 일어나 세바와 살문나를 죽이고 그들의 낙타의 목에 있던 장식을 취하니라. 그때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기드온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를 미디안의 손에서 건져내었으니 당신과 당신의 아들과 당신의 손자가 우리를 다스리소서 하매 기드온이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하겠고 내 아들도 너희를 다스리지 아니할 것이요 주께서 너희를 다스리시리라 하니라. 기드온이 또 그들에게 이르되 내가 너희에게 한 가지를 요청하노니 곧 너희 각 사람이 자기의 탈취물 중에서 귀고리를 내게 줄지니라 하니라. 그들이 이스마엘 족속이므로 금 귀고리를 가지고 있었더라. 그들이 응답하되 우리가 기꺼이 드리리이다 하고 겉옷을 펴서 각 사람이 자기의 탈취물 중에서 귀고리를 그 안에 던지니 그가 요청한 금 귀고리의 무게가 금으로 1700세겔이요 그 외의 장식과 목걸이와 미디안 왕들이 입었던 자주색 의복과 또 그들의 낙타 목에 둘렀던 사슬이 있었더라. 기드온이 그것으로 에봇 하나를 만들어 자기의 도시 오브라에 두었더니 온 이스라엘이 거기로 가서 그것을 따라 음행의 길을 가므로 그 일이 기드온과 그의 집에 올무가 되니라. 이와 같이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여 그들이 다시는 자기들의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 시대에 40년 동안 그 지역이 평온하였더라. 사사기 8장 28절. 이와 같이 미디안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굴복하여 그들이 다시는 자기들의 머리를 들지 못하였으므로 기드온 시대에 40년 동안 그 지역이 평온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여룹바알이 가서 자기 집에 거하니라. 기드온이 아내가 많았으므로 자기 몸에서 낳은 아들이 70명이었고 세겜에 있던 그의 첩도 그에게 아들을 낳았으므로 그가 그의 이름을 아비멜렉이라 하였더라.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이 매우 나이 많아 죽어서 아비에셀 사람들의 오브라에 있는 그의 아버지 요아스의 돌무덤에 묻히니라. 기드온이 죽음에 곧바로 이스라엘 자손이 다시 돌이켜서 바알들을 따라 음행의 길을 가며 또 바알 베릿을 자기들의 신으로 삼고 사방에 있던 자기들의 모든 원수들의 손에서 자기들을 건져내신 주 자기들의 하나님을 기억하지 아니하며 또 기드온이라 하는 여룹바알이 이스라엘에게 베푼 모든 선함에 따라 그의 집에 친절을 베풀지도 아니하였더라.
사사기 9장. 여룹바알의 아들 아비멜렉이 세겜에 가서 자기 어머니, 자기 어머니의 형제들에게 이르러 그들과 자기 외조부 집에 온 가족과 대화하며 말하되 청하노니 세겜의 모든 사람들의 귀에 말하라. 여룹바알의 모든 아들 곧 70명이 너희를 통치하는 것과 한 사람이 너희를 통치하는 것 중 어느 것이 너희에게 더 나으냐. 또 나는 너희 골육임을 기억하라 하라.